엄마 아빠 사랑해요. 세상에서 제일 좋아요. 날 보는 그 미소가 나는 나는 너무 좋아. 때론 힘을 내줘, 때론 울어줘. 항상 웃을 순 없죠. 이젠 내가 그대 힘이 돼줄게요. 내가 곁에 있어요. 작고 작았던 내가 이제 다 컸어요. 항상 어린애 같았던 내가 힘이 되어줄게요. 세상 무엇보다 커다란 그 맘을 알아요. 언제나 항상 기억할게요. 너무너무 감사해요.
잘한다.
작고 작았던 내가 이제 다 컸어요. 항상 어린애 같았던 내가 힘이 되어줄게요. 세상 무엇보다 커다란 그 맘을 알아요. 언제나 항상 기억할게요. 너무너무 감사해요.